오케이.
베리도 있으면은 그거 다 캐와 주십시오.
딱 버팔로 똥이 딱 보인다.
지금 톨버드랑 버팔로랑 싸우는데 아주 이득 보고 있습니다.
오케이. 얘는 뭐지?
예?
이상한 새가 있는데?
톨버드?
그게 톨버드.
다리 기네.
아닌데? 공작새처럼 생겼는데?
아, 그거 칠면조입니다.
아,
어, 밤이야. 빨리, 빨리, 빨리 가야 돼.
어, 저 이거 마블 트리 좀 캐갈게요.
네.
빨리 가야 해, 빨리.
아,
야, 여기 음식 많네? 낼름.
제가 음식 하- 계속 하고 있었어요.
나 여기도 갇혔다. 씨.
야, 여기서 놀고 있는 애 뭐야? 아, 아니구나.
아, 이거 안 캐지네.
어.
아, 이거 캐지나?
야, 노아야, 바닥에 내가 주워온 전리품들을 지금 놓고 있어.
네네네. 예, 알겠습니다.
엄청나지?
오, 멋있으십니다.
그래, 이 정도는 해야지.
이제 잠시만 기다려주시면은 금방금방 제가 이제 밤에도 이동할 수 있는 좋은 모자를 드리겠습니다.
아니, 나 정신력이 지금 빨리 올려야 된다니까?
정신력이요? 이거 쓰십시오.
꽃모자가 있어야 돼, 꽃모자. 이거 시키니까 정신력도 내려가.
어, 아니, 그게 제일 좋은 정신력 모자예요.
근데 왜 내려가, 정신력이?
원래 내려간
밤이라서 그래?
원래 이제 내려가는 겁니다. 바로 올라가진 않습니다. 이제 차근차근 올라갑니다.
아니, 화살표가 계속 밑으로 향한다니까?
아, 그게 이제 나중에 가시면은, 나중에 가면 이제 위로 올라갑니다.
응. 아, 그래?
네.
그럼 나 이거 버려야지. 좋았어.
반딧불이 잡아올까요?
아, 지금 제가 버그웹 만들려고 하는데,
야, 이거 피레침이고, 이거 날씨.
네네.
그거는 이제 날씨 알 수 있습니다. 비 오면 바로 우산 꺼내시면 됩니다.
어, 우산 여기 있고. 여기만 서, <laughs> 비 오는 것만 보고 있으면 돼? <laughs> 서가지고.
네, 제가 밤 되면은 반딧불이 채집해 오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 저기 사람 있어. 누구야? <laughs>
어, 이거 뭐야?
어, 수고하십니다.
작가님이다. 아, 수고하십니다.
야, 이제 우리 좀 진짜 좀 집 좀 만들자. 아, 이게 뭐야? 이게 뭐
<laughs>
오스트랄로피테쿠스도 아니고.
그럼 우리 텐트로 진화해볼까요?
그러면은 저 일단 요걸로 타일, 타일을 캘 수 있으니까 일단
아니, 텐트라도 만들어줘. 나 좀, 나 좀 자게. 나 거미줄 다섯 개 주워왔잖아.
금 어디?
금은 어디에 둡니까?
그럼 상자 있을걸요, 따로?
없는데. 음, 음.
금 아까 누가 아까 사치를 부렸어. 누가 어떤 놈이.
아, <laughs>
금으로 뭘 했어.
방석 놓 이게 놓, 놨습니다.
음, 음. 다, 다 나눠드렸습니다, 제가.
이제 버펄로 잡아오면 돼.
어, 금 여기 있네. 여기 위에 중간 상자. 금.
저기 저희 집, 어, 낮이네. <laughs>
이건 뭐야? Grass top. 아, 이거 바닥에다가 잔디 심는 거야?
이게 블럭이에요.
아, 타일 벗겨 있습니다.
네네.
여기가 이제 맨들맨들하니 이제 약간 뜨시한 방바닥 같습니다.
어, 그래?
어, 이, 이쁜 타일 구해올까요?
네, 예쁜 타일 구해오세요.
네.
나무 바닥 심어도 되지 않아요, 그냥? 만들어서?
그럴까요? 나무 바닥 심어놓을까요? 그래도 좀 집 느낌이 나게?
예. 어, 집 느낌 나게.
아, 아까 그리고 쉐리님이 보신 거 있잖아요. 이쁜 거.
어, 그 타일?
보라색 타일. 네, 그것도 좀 가져와 주십시오.
어, 그게 어디였냐면,
쉐리님 같이 구하러 가요.
그거 가, 그거 구하려면은 뭐 있어야 돼? 삽?
이거 드릴게요.
삽?
이거
포크?
포크로 타일 캐는 거예요.
포크.
어, 포크 줘.
잠시만요. 여기요.
어, 받았어.
버팔로가 다 씨가 말랐나?
가자. 내가 위치를 알고 있지.
오! 우와! 저 그거 발견했어요.
왜요, 왜요? 뭐 발견하셨어요?
어, 누가 나 따라온다. 어, 데인티야 같이 가자.
그거 집 지어져 있는 거 있잖아요. 우드웰로 박혀 있는 거.
아, 진짜.
예, 보물, 보물 상자 발견했어요. 보물 상자.
같이 가자니까 저 따로 혼자 가는 거 봐, 저거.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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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이씨.
아, 근데 우리 그거, 우리 여기 멀티에 뿅뿅이 없나요?
아, 저 소심이 저거. 어?
있어요. 뿅뿅이 있어요.
우리 우리 뿅뿅이를 한 번도 못 봤지?
만들 수 있어요, 그거.
우리 그거 아이스 뿅뿅이를 만들어놔요.
예.
딱 위치가
냉장고 대용으로.
아이스 뿅뿅이 완전
여기서 아래로.
이거 분명히 함정이 있겠죠, 여기에.
네, 아마 다 탈 것 같은데.
네, 분명히 있어요. 조심하셔요, 그거. 그거 상자 그냥 깨부셔요, 깨부셔.
이거 길 따라가면 돼.
예, 예. 해머로 부셔야겠다.
길 따라 쭉 내려가면 돼. 야, 여기 금, 금광이, 잠깐만.
여기 톨버드 지역이어서 조심하셔야 돼요, 쉐리님.
옆에만.
제 달려오는데.
어!
와, 불탄다. 다 불탄다.
어, 뭐야, 이거 어떻게?
여기 톨버드 지역이어가지고 최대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조심하세요.
이렇게 어떻게, 뭐, 이렇게 어떻게.
피하시면 돼요. <laughs>
함정이었어, 역시.
여기 고기가 있네?
역시 함정이었고. 아싸.
아마. <laughs>
헐.
어, 안 돼.
너 죽었어?
아!
이거 어떻게?
죽으셨어요?
<laughs>
음, 이제 거미, 거미 잡으러 가야겠다.
아, 유령이네, 유령.
거미 잡으러 가야겠다.
왜?
너 뭔 아이템이 이렇게 많아? <laughs>
괜찮아요.
아, 우리의 정신력은 쭉쭉 떨어진다.
맞
저거 살려야 돼요. 살리는 걸로.
우리의 정신력.
예, 저거 힐링 팩트 있어야 될 거예요. 저한테 있으니까 제가 그거 미리 만들어서 집에다 쟁여놔야겠다.
야, 얘 이거 어떻게 살려야 돼, 얘 이거. 어, 불난다.
거기서 일단 버티세요.
냉.
아, 어떻게 버텨?
쉐리님, 쉐리님 그거 다 주워 먹어야 되는데.
옆에 막. 아니다, 인벤이 없어.
왜 이리 어둡지? 날씨, 날이 왜 이리 어두워요 갑자기. 나
주변에 계신 거 아니에요? 왜 안 계시지?
낮인데 왜 이리 어두워요 이거?
나는 날, 날, 날 괜찮은데? 다들
이거 그냥
와.
어두우세요?
일단 톨버드 지역에서 우리 벗어나죠.
아니, 얘 시체 살려야 될 거 아니야.
그거 살리는 거 만들 수 있어요. 제가 그냥 집으로 오시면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네.
유령이 나 따라다니는데?
살리면 돼요 그냥.
저예요. 네.
야, 톨보드가 나 쫓아온다.
덕분에 전 안전합니다.
<laughs>
<laughs> 전 옆에서 여유있게 베리 좀 주울게요.
죽은 위치가 어디냐면 저기구나.
아니, 유령 되신 사람이 내려오면 돼요 쭉. 아, 아이템
네, 유령은
네, 저 올라가고
때문에 그러시나?
그냥 쭉 오시면 돼요.
아이템 때문에 그러지. 떨군 거.
네.
아이템 그거 다 타지 않았나요?
안 탔어. 내가 한 절반은 주웠는데?
그럼 그냥 그거 들고 오시면 돼요. 그 어차피 아이템 있는 위치만 기억해 놓으시면 다시 가면 있으니까.
이게 동료가 죽으면 모든 팀원한테 정신력이 저하가 되기 때문에 네, 빨리 살려야 돼요.
어, 그래?
죄송합니다.
전 그나마 꽃모자 쓰고 있어가지고 아직 백 단이지.
<clears throat> 전 전투민족이라서 또 다 죽이고 왔어요 지금.
네. 일단 올라갈게요.
잘하셨습니다.
어, 빨리 올라가야 돼.
어, 버팔로 하나 발견했고.
어, 당근이다.
네, 나중에 잡아야지.
일단 여기다가 주워온 거 다 떨궈 놓을게.
응.
이거 눈알, 눈알 함정 이거 다 심어놓은 거예요 일부러?
네, 일부러 심어놓은 거예요, 그거.
아, 보고, 보고 흠칫했네.
아, 이거 눈알함정 다시 또 하나 생겼네.
뭐 이렇게 잡동사니가 이렇게 많아.
집이다.
눈알함정 하나 더 심어놓고 오겠습니다.
로프도 있네?
아, 좋아, 좋아. 여기 좋아. 이제 하운드 오면 다 일로 유인하면 되는 거야.
하하, 저 밥. 저 유령이에요 지금 저거?
네.
기다려봐요. 살리는 거 만들어줄게.
빨리 얘 살려야 돼.
네네, 살리는 거 만들게요.
어, 지금 뿅뿅이 만드신 거예요?
이거 함정에서 구해온 거예요.
우와, 우와.
아, 뿅뿅이 있어요?
화염 뿅뿅이.
어, 뿅뿅이 저 좀 주시면 안 될까?
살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뿅뿅이 이거, 이거요? 네, 드세요.
네.
야, 니 거 다 주워, 이거. 떨궈 놓은 거.
네. 음.
다 니 거야, 이거.
전, 저에겐 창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Telltale Heart, 이건 뭐지?
버려야지 이거.
그거 제 건인 거, 제 건데?
아, 니 거야? 자.
네네.
근데 그 화염 뿅뿅이는 어디다 쓰는 거예요? 그거 그냥 불 태우는 거밖에 없잖아요.
그냥 던져가지고 불태우는 거예요? 싸우는 거예요?
아,
밑에 백팩 하나. 일단 이거 백팩 이거 주워. 연이야, 이거.
네.
아, 그거 좋네요. 만들어 놓기를. 잘했네.
주고.
그거 다시 구하러 가, 다시 주스러 가야 되는데, 떨군 거.
근데 지금 밤이라서 다음날 가야 될 것 같아요. 뭐 비 올 것 같아요.
제가 불 피울게요.
그리고 다음날에
근데 거기 또 가면 또 죽을 것 같은데, 그 새 때문에.
제가
저랑 같이 가요. 제가 잡아드릴게요.
그래.
지금 여기 저 근처라서 주워가 볼게요.
<clears throat> 나, 남자 따라가신다고 실망하신 거 아니죠?
한 세, 세 마리 넘, 넘는 것 같던데. 어, 나 잠깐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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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배고픔이 십사야.
고기 구워드릴까요?
어머.
아, 빨리 아무거나 줘.
여긴 거.
저 큰 고기 있어요. 큰 고기.
저도요. 저부터 먹고.
죽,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이거, 이거, 이거 드세요. 이거 두 개.
어,
제가 미트볼 만들어 드릴게요.
채워, 피 좀 채우고 있는데.
네.
아, 좋아요, 좋아요.
두 개 먹어야 육십 차네.
아주 좋아요. 우리가 이제 그지꼴로, 그지꼴을 좀 면하기 시작했어.
<clears throat>
혹시 피 없으신 분 있나요? 피? 체력 없으신 분?
나.
저요.
만들어 드릴게요.
나 육십. <coughs>
저 옷이. <laughs> 아이고.
두, 둘이 합쳐, 둘이 합쳐 백이야? 아이고.
흐흠.
쉐리님 밑에 음식 해놨어요.
응?
제가 집에 돌아갔을 때 먹을 게 있었으면 좋겠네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오, 좀 찼어.
이거 어디, 이거 쉐리님 드시고. 저거 피 채우는 거예요, 피 채우는 거.
아니야, 이거 얘 줘. 나, 쟤가 나보다 피가 더 없대.
아,
둘 다 드세요. 저 두 개 있어요.
저도 먹을 것 좀 주세요.
저 먼저.
니 거 니가 해먹어, 임마.
먹을 거요?
저 제가 다 해먹고 다 드리고 있습니다.
먹을 거 드릴게요.
그러니까, 하면서 뭐, 야, 이거 뭐야? 그림자, 이거?
그거
저거,
정신력 떨어지면
정신 낮아서 나오는 겁니다.
이거, 이거 먹을 거 여기 드세요.
불
아.
고기 두 개.
훔쳐갑니다, 저거.
<clears throat>
오케이. 됐다. 이제 좀
먹을 거는 여기 있나요?
없음. <laughs> 아, 드릴, 드릴, 드릴게요.
예.
드릴게요.
데이티 좀 먹을 거 좀 줘라, 야.
아, 이거 고기 이거 이십 개 금방 날라가네.
제가 요리해 드릴게요.
여기요.
아니, 근데 손,
여기, 여기, 여기 바닥에 있어, 바닥에.
바닥 있잖아, 여기.
아, 이거 먹었는데?
어.
아니, 안 먹었어. 내가 줄라고. 생색 내려고.
아,
음, 음.
야, 근데 우리 한 명이 안 보인다?
닥터님 계속 밤에도 지금 막 채집하고 다니세요.
사-
아, 식량 줘?
네, 횃불 켜고 다니시던데.
<laughs> 쟤, 쟤는 <laughs> 지금 두 시간 동안 음식만 캐러 다니는 거야?
<laughs> 진짜 노예예요, 진짜 노예. 네, 진짜 노예예요.
다, 다 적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야, 저거 복구하러 가자.
이십사 시간 일하시는데?
복구하러, 복구하러.
아, 템 여기 다 가져왔어요.
가져왔어?
네, 다 가져왔어요.
이제 땅바닥에 뭐가 많으니까 다 창고에다가 그냥 넣어주세요.
야, 어떻게 주워왔네?
이거 땅바닥 이거 쓰레기들인 것 같으면 다 버리고 올게요, 제가.
야, 그러면 다시 그거 주스러 가자.
네?
네?
그거 타일.
<laughs> 아,
아, 타일.
원래 타일 주스러 가려고 그랬잖아, 우리가.
네네.
타일 주스러.
네, 아니님. 제가 주운 건 이거밖에 없는 걸로 기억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쪽으로 가봐야겠다. 저 또 다시 갔다 올게요.
얘들아, 타일 주스러 가자.
네.
일단 나무 타일, 어, 마오카이가 왜 나왔지?
어, 나 아닌데. 자리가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그러게요.
이사할라나 보다.
빨리 와.
네, 갈게요.
여기 또 드릴게요, 나무, 베리나무.
이거 가방 열두 칸짜리 있지 않나?
이걸로 캐, 픽.
그거 피그 가방인데,
이거 삽으로 이렇게 포크로 파는 거예요.
이동속도 느려지는 거 말고는 딱히 없지 않나요?
네, 지금 없어요.
아, 이렇게 파는 거구나.
피그스킨 하나도 없다고요?
표시가 나오네, 네모나게. 어,
네, 그거 오른쪽 클릭하면 이제 그 타일이 파지는 거예요.
어, 오케이. 근데 이게 표시가 안 사라지니까 좀
그러면 이제 다른 거 들고 다니다가
금도끼.
<laughs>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그거 나오니까 여기서 왼쪽으로 가야 돼. 왼쪽으로.
길 없네 여기.
여기서 바로 아래로. 그래 그래. 정확히 바로 직 남쪽이야, 남쪽. 다 왔어, 다 왔어. 이 타일이지.
어, 맞다. 네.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푹, 푹. <laughs>
이걸 주워가는 거야?
네, 그걸 주워서 이제 가서 심으면 돼요.
어,
음.
이제 혹시 버팔로 보시면 버팔로 잡아야 되지 않을까요?
좋아.
네, 지금 저 계속 볼 때마다 잡고 있어요.
저 버팔로 많은데 아는데.
오케이.
어디요?
어디예요?
어,
그럼 일단 집에 와서 저랑 다음날에 같이 가요.
아, 예, 알겠습니다.
여기 싹쓸이 해가는 거야?
<laughs>
약탈이다, 약탈.
싹쓸, 싹쓸. 이제 갈까? 그냥 다 파갈까 그냥?
여기서 다 파서 가서 예쁘게 꾸며요. <laughs>
오케이.
오, 이래도 부족하네.
가자. 왜 백팩은 왜 내려놨어? 어.
아, 갑옷 잘 못 입어가지고.
어. 와.
여기 갑옷이 있거든요.
저 돌아가는 길 외로운데 잠시 기다려 주실 수 있습니까?
누구 나?
네, 저도 지금 미칠해서
안 보이, 너 안 보이는데?
아, 네.
제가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한 번만 켜주시겠습니까?
그럼 이거라도 하고 있어야지. 놀면 뭐해?
그린 나비, 나비
놀면 뭐해?
와.
잡으면 체력 높이는 그 음식 만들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나비, 나비를 잡으면 뭘 준다고?
체력 높이는 음식이.
잡았는데?
그 만들 때 재료로 쓰여요.
나비 날개 주웠어.
네네.
어, 나 꽃모자 있네?
<laughs>
너 꽃모자 줄까?
아, 저 좀 주시면 감사해요. <laughs>
너 언제 와?
저요?
어.
다 온 것 같은데. 맵 한번
다 왔어?
저기,
켜주세요.
어, 왔네, 왔네, 왔네. 와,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언니 저기
저 베리 좀 타가. 삽 혹시
나 삽 있어.
탑 드릴까요?
삽 좀 주세요. 네, 네, 삽 주세요.
삽 줘?
삽질 좀 하게.
자, 팔 남은 거 줄게.
혼자 삽질 좀 할게요.
<clears throat> 밤 온다, 빨리 가자. 얼른 가자.
자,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음.
네.
새로운 지역을
좋아요.
길을 타서 빨리빨리
어, 돼지, 돼지가 마오카이랑 싸우네. 난 득이나 봐야겠다.
금도끼 이게 상당히 오래 가는구나. 폴짝폴짝 뛰는 게 참.
너무 귀여워요.
야, 집에 가면 먹을 것 좀 있니?
아, 만들어 놓겠습니다.
빨리 만들어. 거의 다 왔어. 밖에서 임마 남자들이 일하고 딱 들어오면은 집에서 딱 김치찌개랑 끓여놔야지.
내, 내조.
아, 집에 오시면 좀 바뀌신 게 있을 겁니다.
아, 그래? 타일 지금 타일 주워 가는데?
저희,
배틀 스피어 이건 뭐야?
지나가고 있었네요. 왼쪽 <laughs> 여기입니다, 여기.
아, 그거 제가, 제가 버린 거예요, 그거.
뭘 이거 <laughs> 다 파놨어 이걸. 어, 뭐야, 바닥이 왜 이래?
나무입니다.
그럼 나 왜 주워 왔어 이거?
아, 이거 주시면 됩니다. 이거로 다 두르면 됩니다. 이걸로.
아이고, 잠시만요.
자,
또.
나 이거 먹어도 돼?
네, 드세요.
오케이. 어.
마법봉 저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애들 너무 셉니다, 지금 거미들이.
아, 제가 그럼
<laughs>
<clears throat>
드리겠습니다. 오시면.
네. 죽을 뻔했습니다, 지금.
됐어요. 어,
근데 나 텐트 언제 만들어줄 거야?
거미줄 많이 구해오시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거미 어딨냐? 아, 내가 잡아오고 가. 거미, 거미 어딨어?
<laughs>
거미 어디에 맞냐?
거미는 이게 보통 숲속에 많긴 한데,
거미,
여기 그리고 정어리들 많으니까 이거 좀 가, 챙겨가십시오.
정어리?
식량을 안 들고 가가지고 지금 다들 배고프게 사시는 것 같습니다.
이 dry, drying rack 이거?
네.
체리님 지도 보시면 위쪽에 되게 숲 많이 있는 곳 있죠?
어. 어.
그쪽에 거미가 많아요.
네, 숲속에 원래 거미들이 많아요. 아니면 늪지대 쪽이나.
저거 웜홀 있는 그쪽 말하는 거야?
어, 웜홀 조금 더 위로 가서 왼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잠깐만. 여기다 덧 깔아놓은 거 보소, 이 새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그림자 온다.
아,
아홉, 열, 열하나, 열두 개, 열세 개, 덫을. 이게 덫이거든요, 이게.
아, 그 많던 고기가.
덧 깔아놓은 거라, 이거. 어, 밤이네?
여기 큰 고기 걸어 놓을까요?
네, 걸어 놓은 거 비어 있으면 걸어 놓으세요, 그냥.
네.
배고프신 분?
저요.
어떤 분이죠?
주방.
저요.
아, 많이 배고파 보이네요. 여기 이리 오시겠어요? 불 쪽.
네.
어, 돼지집 보인다. 우리 집이다.
나 빨리 텐트 만들어줘.
더 있어요.
음.
기다려요. 여기요. 그냥 구워 드세요.
음.
야, 너 수염 마, 닥터 저거 밖에서만 자가지고 수염 많이 자랐네?
요리해 먹겠습니다.
또 잘라야 돼요. 근데 좀 있으면 겨울이어서
어?
예.
수염.
안 잘라도 될 것 같은데.
집에서 좀 자. 면도도 좀 하고.
예, 알겠습니다.
어.
안 씻어가지고.
저희 십육 일째 생존 중입니다.
와.
야, 이거 비, 비 오는 표시인데, 이거?
와,
아, 우산 꺼내 드십시오.
딱 비 온다는 데로 가 있어요. 근데 안 와, 비가.
혹시 버팔로 어디에 많이 있었어요?
아, 잠깐만, 저 이거 미트볼 좀 먹고 갈게요.
그러니까 갈라고요, 지금. 같이. 같이 가, 가실래요? 오케이. 같이 갑시다.
체력이 없어가지고.
잠깐만. 내가 덫을 좀 만들어 가야겠다.
음, 집 좀 좀 넣어놔야겠다.
덫이 어딨지?
넣고
덫이 필요해, 덫.
나무,
아유, 배부르다. 그 버팔로 가실 분?
나무까지 넣고. 저요, 저요. 갑니다요.
여기 윌슨 따라오세요.
덫 만드는 게
잠시만요, 잠시만요. 타임, 타임, 타임.
그냥 막 그냥 가면서 만들어도 되겠다. 어! 비 온다!
또, 또 한번 번개 치겠네요.
우산을 바로 쓰십시오.
아니야, 나 우산 쓰고 있어.
갑시다.
아,
버팔로.
뿌듯합니다.
버팔로 출발합니다.
난 비 맞으면 안 돼.
중간에 한 마리 혼자 있는 거 그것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야, 모자 쓰면 비 안 맞냐?
쉐리님은, 쉐리님은 이제 오늘은 비 오는 날엔 저랑 같이 집에서 집을 꾸미시지요.
아니, 나 모자 쓰고 있으면은 비 안 맞아?
연희님,
고무자랑 달라요.
아, 달라?
모자는 다릅니다.
하러 갈래요?
네.
아, 이 토끼도 수거해야 되는데. 어허.
그러면 일단 버팔로 지역만 안내해 주시고 토끼 수거하러 가세요. 저 제가 잡을게요.
쉐리님 어떻습니까? 지금 이제 대강 팔았습니다.
여기 여기 한 마리 있고요.
이렇게 집을 대강 좀 꾸며놨습니다.
요.
네?
네.
좀 이제 집 같지 않습니까?
일단
어, 쭉 밑으로 가, 가봐.
아니, 테두리가 없잖아.
나오려나 한번 보아요.
돌이 많이 <laughs> 필요합니다. 테두리 하려면.
아니, 아니, 이거, 하, 이거 하나가 모질라네?
지금 이쪽에 파야 됩니다.
아, 파야 돼?
예.
음,
그 오른쪽에는
아, 이거 파기가 힘드네.
네.
제가 좀 많이 다 파놔가지고 거의 남는 게 없고 <laughs> 많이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네네. <laughs>
이제 텐트만 있으면 된다.
근데 연희님,
네.
어, 아니에요.
텐, 텐트만 있으면 돼.
아니, 왜요? <laughs> 아니,
아니에요.
아니, 제가 여기서 제일 막내니까 그냥 함부로 대셔도 돼요. <laughs>
야, 야, 그래.
연희야 이리 와. 연희, 연희 이리 와.
니네
그렇지.
연희하고
네.
여기 길 있잖아요.
너하고 언니 하면 되잖아. 언니라 그래.
아,
여기 길 그대로 쭉 따라가시면
음, 네네네.
저 계속 언니라고
돼요.
오케이, 오케이.
불렀는데. <laughs>
어.
오케이요.
그냥 그대로 쭉.
네, thank you.
예, 위아래 가지 마시고.
데인티 너는 그냥 연희라고 부르면 되지.
네, 연희 그렇게 불렀어요.
어, 그렇게 해.
그 어감이 조금,
<laughs> 연희 여기 딴 말이야.
<laughs>
연, 연희 하니까 좀 이상하다.
어감이 조금.
연아, 그래. 연, 연아 이게 낫겠다.
길 따라오는데 버팔로가 없는데? 아,
연.
아, 그냥 계속 가셔야 돼, 계속.
아, 쭉.
어, 가을 신선아, 고마, 고마워.
거의 끝에 길 가기 전에 많이 나와요.
Thank you.
아, 저기 위에 하나 있네.
아,
어, 저기, 어, 여기 좀 무리가 좀 있네.
여기가 여기 땅끝.
언니 되게 약간 끊겨요, 마이크.
내 마이크?
네네.
아, 이게 다른 사람들이 말할 땐 끊겨.
아,
<laughs> 죄송합니다.
다들
야, 노아야, 나 뭐 할 거 없냐?
좀 해줘.
어, 여기 있는 것들 좀 다 수집 좀 해주십시오.
<gasps>
어떤 거?
여기 많은 이 나무들과 나뭇가지들과 이 풀들 이거 좀 해주십시오.
어. 이거?
네.
아이고,
오, 예.
그래, 이거 나 수집할 때
집이다.
네네네.
어, 뭘, 오른쪽 극, 극인 것
비를 맞는데?
아, 아닙니다.
같은데?
그거 그냥 모션일 뿐이지 실제로 맞으시진 않을 겁니다.
아, 그래?
네.
야,
와, 역시.
어이씨, 어이. 어, 버팔로가 여기 수백 마리인데? <laughs>
버팔로가 수백 마리라고?
야, 여기 장난 아니에요, 이거.
저기다가 그러면 우리 서식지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한 명 때렸는데 열 마리씩 붙어요.
기지를 여, 여기서 좀 넉넉하다 싶으면 다시 거기다가 또 이제 지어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장난 아니야.
여기가 진지를, 진지를 여러 개 해놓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어차피 맵이 넓기 때문에 저희가 진지가 이거가 베이스가 한 세네 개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야, 이거 캐도 캐도 끝이 없네, 이게.
어, 밤이다.
죽을 뻔했다. 아.
그래, 우리 전진기지를 하나 만들어야 돼.
전진기지는 제가 있는 쪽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버팔로 많은데?
예, 여기 진짜 많아요.
거기 아래쪽으로 가면 또 있어요.
어머.
네.
언니 여기, 언니, 언니 조심.
이거 왕골 기다 기다. 아, 아, 킬러비.
어떡해.
쟤네 뭐하, 니네 뭐하니?
뭐지? 저기 뭐지?
아니,
즐거워
위험, 위험.
슈퍼, 슈퍼비 만나가지고, 킬러비 만나서.
보인다.
도망쳐.
엄마야.
<laughs> 빨리 도망쳐.
어, 번개가 도와줬어. 어.
쉐리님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피레침을 만들었기 때문에 절대 번개를 맞으시지 않으실 겁니다.
나 피레침하고 좀 멀리 떨어져 있는데.
응, 여기 톨보다 둥지 조심해.
아, 그러시면 조금 위험하세요. 피레침을 가까이 있으셔야 돼요.
네.
그래? 잠깐만, 이거 다 죽고.
네.
어.
일은 마저 끝내야지. 그리고 밥을 먹을 거야.
저겠지?
근데 왜 누가 아무도 지금 거미줄을 가져다 주지 않는 거죠?
응, 거미집 있다가 하루 지나고 캐올게요. 연, 연, 연이랑 저랑.
네, 네 지금 거미, 거미집을 내가 목 놓아 지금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에이.
어, 노래
거미집을 우리 집 근처에다 놔두면 되는 거야?
아니, 그러면은 다 죽습니다.
왜?
거미들이 밤 되면은 활동 범위가 넘어져서 저희 집까지 옵니다.
어.
애들이.
체리님, 체리님 캐릭은 번개를 맞아야 돼요.
왜?
<laughs> 로버트여서 번개를 맞아야지 파워가 충전되거든요.
아, 그래? 어.
근데 정신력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관리를 왔다 갔다 잘 하셔야 돼요.
정신력 관리가 좀 힘들어요. 그렇게 되면.
아, 정신력이 안 좋.
그렇게 되면 좀 정신력 관리가 많이 힘들기 때문에
오, 폭발로 봐. 와, 이거 보여드리고 싶다 진짜.
야, 노아야, 나 채집한 거 다 여기 놔뒀어.
이제 창고에다가 좀 넣어주세요.
싫어.
<laughs>
어디다가 넣는지 모르잖아.
그냥 아무데나 넣어주시면 제가 다 정리하겠습니다.
아, 그래? 알았어.
자, 토끼 가져갈게요.
그래도 한 번 더 넣을게, 똥. 이건 뭐지?
오늘 밤 여기서 살아야겠다.
나무도 이십 개나 있네?
어. 이거 나비로 어떻게 약 만드는 거예요?
나비로 약이요?
네. 피 채워주는 거 만들 수 있다 그러던데.
아, 그거 나비 머핀이라고 요리해서 먹...
아, 요리 그거.
아,
네,
어, 됐어.
나비는 우리 일단 쟁여둬요. 이따 빅박스 만들어가지고 사탕 만들어놓으면 우리 정신력 문제 확실히 해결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네.
나 나비 날개 하나 있는데?
아, 그거 저 주세요.
자, 여기.
저도 있어요.
바닥에 떨궜어.
집, 집을 못 갔다.
네.
아.
돼지 왔다. 돼지 안녕.
이거 비 왜 이렇게 오래 가냐, 이거?
장, 장만가?
진짜.
<laughs>
내가 나가질 못해, 비가 안 그쳐서.
아, 큰일 났다. 멘탈이 너무 안 좋은데.
저 이거 여기 뭐냐 여기다 떨궈 놓을게요.
어, 그쳤다.
이거 좀 가져가세요.
꽃 드릴까요? 여기 꽃 있는데.
그쳤어, 그쳤어.
어. 어!
제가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네 개밖에 없는데요?
아, 잠깐만요. 어찌?
상자. 이 위에 상자는 뭐야? 음식이잖아?
아, 그거 음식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연희야, 너는 연희가 좋아, 연희 좋아?
네? 아, 저 원래 이름 끝자가 연이어서 연이거든요.
연,
그러면,
이제 그 부시 같은 거는 안 캐오셔도 되고요. 저희가 이제 생존을 거진다 터를 마련했으니까
<clears throat>
좀 이제 재정, 집에 대한 재정비가 필요할 것 같아요. 다들 이제 집을
그래, 재정비를 하자.
그럼 이제 뭐뭐 구해와야 돼요?
좀 구해주세요.
우리 오늘 하루는 거미줄을 구하자.
어, 그러면 가자, 연아.
오, 가요.
나도 갈래.
아니, 저 위쪽이
아, 진짜.
결국 저는 또 외톨이가
더 거미 많지 않을까요?
쪽?
되는군요.
네, 여기 숲이에요.
그래, 그 이쪽 가자.
쫄래쫄래 따라갈 거야.
아, 오빠 혹시 낄껴라고 아세요? 아, 죄송합니다.
그게 뭐야?
<laughs> 아니에요, 오빠 몰랐는 부분입니다.
<laughs> 그게 뭐야?
슬슬 겨울 다가오고 있거든요. 저희 준비해야 돼요.
어.
<laughs> 아, 제, 제 조용히 해요.
아, 낄 때 껴라고? 낄 때 끼라고?
조용히 해.
여기, 여기다가 스탬프, 스탬프 내려놨어요.
야, 아니, 여자 둘이 가서 할 게 뭐가 있는데?
가져가세요, 스탬프. 우리 돌 어디 있어?
아니, 그냥 아시나 궁금해서 여쭤본 거고, 어, 오빠한테 낄껴라고 한 거 아니에요.
어.
그치? 응.
아, 꽃이 없어.
우리 밥솥, 야, 하운드 왔어, 하운드.
어, 하운드, 하운드, 하운드.
어, 어디, 어디, 어디.
어이씨.
야, 너 정, 저, 굉장히, 오!
그 집 쪽, 아이고.
오!
어, 아이,
이거 야, 잠깐, 왜 이렇게 많아?
오빠 제발.
아이고.
어, 어, 어!
어, 아,
오, 잠깐, 제기랄.
아야야. 아이고, 아이고, 잘못했다. 어, 헐, 잘못했어. 어, 조심해, 조심해.
야, 우리 집 쪽으로 데리고 와, 집 쪽으로, 집 쪽으로, 집 쪽으로.
전투민,
저기 더, 덧 있는 쪽으로 가져와요. 더. 아,
아.
전투민 쪽이 살려주겠지. 어, 와, 다섯 마리, 마리요.
아, 이거 레드하운드인데?
전, 전, 저는 봤습니다.
여섯 마리요.
집 쪽으로 데리고 가, 집 쪽으로. 어, 이게 왜 이렇게 많어?
어.
아, 내, 내가 실수를 했구나.
이거 인원수대로 나와요. <laughs> 멀티하면.
자, 누군가 <laughs> 사고를 치셨어.
좋아요.
와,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제 더비 많이 필요했어요.
루루루루.
와, 나한테 나와, 나한테 나와.
루루루.
어, 빨리. 제,
자, 얘네, 얘네 좀 해, 얘네 좀 해결할게요. 다들 저 따라오세요.
아니, 얘네, 우리도 해결해줘.
제 빨리 주세요.
지금 저희도 많이 해요.
일로 와, 일로, 일로.
이거 뭐야, 눈깔 뭐야, 어, 눈깔 뭐야, 이거.
눈알꽃으로 와, 눈알꽃, 눈알꽃.
체리님 이쪽 눈알 쪽으로 돌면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동글동글.
와, 난리 났어, 지금.
됐다. 난, 난 살았다.
아, 얘네가 눈알꽃이 소용이 없는 게 눈알들이 우리를 공격을 하네. 심하게.
미친, 지금 다, 지금 종족 멸, 멸망 위기야, 지금.
잘 싸우고 있다. 잘 싸우고 있다, 지금. 좋아, 잘 싸우고 있다.
왕.
좋아, 좋아. 거의 다.